여러분 안녕하세요. 요즘에 비트마인을 투자하시는 분들 정말 정말 많죠. 그리고 동시에 이 비트마인을 둘러싼 여러 이슈들과 또 생각보다 부진한 이 주가의 흐름 때문에 아마 많은 투자자분들이 실망을 하고 계실 겁니다. 근데 오늘의 영상에서 제가 이 비트마인을 비롯한 많은 암호화폐 투자자분들한테서 찾은 흥미로운 점 하나를 소개해 드리려고 합니다. 그게 뭐냐면요, 분명히 같은 회사에 투자를 했고 또 같은 주가의 하락을 보고 있음에도 완전히 다른 감정과 행동을 보이는 이 두 부류의 투자자분들이 존재한다는 거예요. 여기서 이 두 부류의 대부분을 담당하고 있는 이 대부분의 투자자분들은요, 불안해하고 또 후회하고 또 공포 속에서 흔들립니다. 하지만 이 반대 사이드에 있는 소수의 투자자분들은요, 이 주가의 하락을 보면서 오히려 좀 즐거워하면서 저점 매수를 하고 있어요. 그래서 오늘 영상에서는요, 바로 이 소수 투자자들이 왜 흔들리지 않고 오히려 주가의 하락을 좀 기회로 보고 더 매수를 이어갈 수 있는지 이들의 사고 방식과 좀 근거 있는 낙관주의에 대해서 설명을 드리려고 합니다. 이 소수의 투자자들은요, 보통 두 가지의 공통점을 갖고 있어요. 첫째는 기업에 대한 깊은 이해를 가지고 있다는 겁니다. 둘째는요, 시장 좀 전체를 볼 줄 아는 거죠. 그래서 거시적 변화에 대한 통찰이 이들에게 나타납니다. 그리고 무엇보다 이 소수의 투자자분들의 공통점은 뭐냐면, 이게 제 구독자분들도 보니까 과거에 팔란티어나 뭐 테슬라나 뭐 엔비디아나 이런 기업들에 투자를 하면서요, 장기 투자자로서 큰 수익을 경험한 적이 있다라는 공통점을 가지고 계세요. 즉 그분들은 아는 거죠. 이 투자던 사업이던 큰 수익을 만드는 사람들은 대부분 다 낙관적이었다는 사실을요. 그리고 늘 부정적인 사람들은요, 이 낙관적인 사람을 이긴 적이 거의 없었다라는 것들도 좀 잘 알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 비트마인에서도요, 근거 있는 낙관론을 가지고 있는 사람들은 아마 흔들리지 않을 거예요. 왜냐면 지금 비트마인을 향해서 쏟아지는 이 많은 비난과 야유들은요, 사실 제가 앞서 말씀드린 뭐 테슬라, 엔비디아, 팔란티어 이 회사들이 오히려 심했으면 더 심했습니다. 그리고 그 회사들은 여전히 지금까지도 아이엔지, 지금도 현재 진행형으로 계속해서 악재들이 쏟아져 나오고 있어요. 그런데 뭐 테슬라, 엔비디아, 팔란티어 다 보시면 과거 오 년, 십 년 만에 주가는 몇십 배 이상 상승을 했던 거죠. 그런 면에서 비춰보면 지금의 비트마인도요, 사실 지금의 악재가 미래에 봤을 때는 결코 악재는 아닐 거라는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자, 다시 돌아와서요. 만약에 여러분들 스스로가 아, 나는 되게 낙관적인 사람인데, 근데 내가 지금 비트마인에 투자를 하고 있는데 아, 이거 정말 너무 힘들다, 이 비트마인 회사 투자하면서 이 마음이 너무너무 흔들리고 힘들다고 한다면요, 그건 아마도 여러분들이 기업을 충분히 이해하지 못했기 때문일 가능성이 상당히 큽니다. 저는요, 제가 투자하고 있는 기업을 이해했는지 확인하는 기준이 하나가 있는데요. 첫째는 내가 이 기업을 대중들 앞에서 최소 십 분 이상 논리적으로 설명을 할 수가 있는가. 그리고 둘째는 반대로 이 분 안에 이 기업을 깔끔하게 요약해서 설명해낼 수 있는가.
저는 이 두 가지가 스스로 충족이 되지 않으면요, 아직 그 기업의 본질을 이해한 상태가 아니라고 판단을 합니다. 그 상태에서는요, 아무리 내가 억지로 막 낙관적인 척을 해보려고 해도요, 장기 투자자가 이 겪을 수밖에 없는 공포와 변동성을 견디기는 정말 정말 어렵죠. 그래서 오늘 영상에서는요, 제가 왜 비트마인을 투자를 하는지 그 핵심 이유를 가장 간단하게 정리를 해서 한번 공유를 드려보려고 합니다. 자, 본론으로 한번 들어가 보죠. 첫 번째는 블록체인입니다. 이 많은 분들이 블록체인이 도대체 어떻게 우리의 삶에 스며드는가, 이 부분을 가장 어려워하시죠. 그래서 이 질문을요, 투자자 관점에서 간단하게 한번 풀어볼게요. 결론부터 말하면요, 블록체인은요, 기존의 금융 시스템보다 더 우월한 기술이기 때문에 채택이 될 수밖에 없습니다. 그리고 이거는 제 뇌피셜이 아니고요, 현재 기업들의 유입량을 보면 그건 이미 결과로 다 나타나고 있죠. 자, 이런 기업들이 비트마인으로 몰려오고 있는 거예요. 자, 그러면 이들이 도대체 왜 비트마인을 매입 중인지도 한번 알아봐야겠죠. 자, 그래서 이게 더 우월한 기술이다 라는 근거를 한번 드려보자면요, 일단은 기존의 금융 시스템의 한계를 우리가 좀 볼 필요가 있어요. 현재의 금융 시스템은요, 우리가 익숙해서 그렇지 사실 구조적으로 매우 비효율적입니다. 일단 그 이유는요, 첫째는 느리죠. 제가 미국에서 한국으로 돈을 보내면요, 막 며칠씩 걸릴 때가 있거든요. 이게 이천이십오 년에 아직도 이런 속도라는 게 아이러니할 정도로 느리기도 합니다. 둘째는요, 비용이 비싸요. 이 국제 송금은요, 우리가 스위프트라는 걸 거쳐서 하게 되는데요, 이게 수수료가 꽤 나갑니다. 자, 셋째는요, 불투명합니다. 내가 이 수수료를 도대체 왜 내는지, 어떤 과정을 거쳐서 처리가 되는지, 이게 개개인이 작정하고 막 파고들지 않는 이상은요, 알 수가 없어요. 그래서 결제나 정산 과정에 필요한 중간 단계가 너무 많다는 겁니다. 하지만 반대 사이드도 한번 보자면 블록체인에서는 이게 정반대로 일어나게 돼요. 이 블록체인은요, 이러한 문제들을 근본적으로 해결을 합니다. 일단 모든 거래가 블록체인 안에서 굉장히 투명하게 기록이 되죠. 그리고 smart contract라는 걸로 모든 신뢰 기반을 자동화시키게 됩니다. 그리고 정산 속도가 압도적으로 빠르게 되죠. 사실상 거의 실시간이라고 볼 수가 있는 거고요. 그리고 비용이 기존 금융 시스템에 대비해서 매우 저렴합니다. 그리고 마지막으로 이 중앙기관, 즉 은행이 필요 없는 구조, 반대로 말하면요, 은행이 불필요해진다는 겁니다. 이처럼 블록체인은요, 효율성이나 속도, 비용, 투명성 모든 면에서 기존의 시스템을 뛰어넘습니다. 이와 같은 이유로 저는 앞으로 새 금융의 시대가 올 거라고 믿고 있다고 말씀을 드리는 거예요. 그리고 여기서 핵심 개념이요, 바로 이 알더블유에이라는 겁니다. 쉽게 말하면요, 우리가 기존의 금융에서 거래하던 모든 실물 자산을 블록체인으로 옮겨와서 토큰 형태로 디지털화를 해가지고 거래를 하자라는 거예요. 예를 들면 주식이나 채권, 부동산, 예금이나 펀드, 그리고 각종의 금융의 파생 상품들이 있잖아요. 왜 우리가 은행이나 증권사를 통해서 누리던 이 모든 것들이 전부 다 토큰화가 되어서요, 실시간으로 저비용으로 투명하게 거래되는 시대가 열린다는 거예요.
그리고 월가의 대형 금융사들이 이미 이 흐름에 참여를 하기 시작했다는 것, 이게 굉장히 중요한 거죠. 제가 아까 보여드렸던 뭐 블랙락이나 제이피 모건, 아문디, 이런 피델리티, 이들의 공통점이 뭔지 아세요, 여러분? 이들은요, 수백조 원 규모의 실물 자산을 다루는 대형 기업이에요. 그리고 이 말은요, 그 수백, 수천조 원의 자금들이 현재 진행형으로 또 앞으로도 이더리움 네트워크로 이동하게 되는 흐름을 우리가 지금 현재 보고 있고 또 미래에도 보게 될 거라는 거죠. 그리고 이 흐름의 중심, 이 거시적인 흐름을 비트마인으로 좀 가져와 보면요, 이 알더블유에이 시장의 핵심 인프라는 바로 이더리움이 되는 겁니다. 그리고 그 이더리움을요, 기업 구조로서, 재무적인 모델로서, treasury 전략으로서 구현을 시켜가지고 현재 실제로 이더리움을 대규모로 매집하고 staking하고 또 토큰화 시대의 은행 역할을 하려고 하는 기업, 그게 바로 비트마인인 거죠. 즉 여러분들이 비트마인에 투자를 하시면서 단순히 이 회사를요, 그냥 crypto 회사 정도로만 보면 그거는 여러분들이 이 기업을 이해하는 데 있어서 조금의 오류가 섞여 있다고 생각을 하고요. 저는 개인적으로 다가오는 금융혁신의 필수 인프라를 구축하는 회사로 보는 게 더 정확한 이해라고 생각을 합니다. 자, 그런데요, 제가 오늘 영상을 만든 이유는 바로 이 부분입니다. 대부분의 투자자분들은요, 비트마인 요즘 핫하던데 라는 분위기만 보고 투자를 해요. 이게 사실 되게 일차원적인 거거든요. 그러니까 지금처럼 주가가 떨어지면요, 또 동일하게 일차원적으로 반응을 하는 거죠. 그 반응이 뭘까요, 여러분? 당연히 뭐 불안해하고 화도 나고 뭐 손실을 확정을 짓고 매도를 한다든지, 이게 결국 다 본인한테 피해를 주는 겁니다. 이게 결국에는 이 기업이 왜 존재하는지 그 구조조차 제대로 이해를 하지 못하고 투자를 했으니까 결국 이 큰 흐름 전체를 이해하는 것도 놓쳐버리고 또 본인의 자산까지 다 놓쳐버리게 되는 거죠. 반면에요, 제가 영상 앞부분에 말한 이 소수의 투자자분들 있잖아요. 이 사람들은요, 이 블록체인, 알더블유에이, 이더리움, 비트마인 이 흐름을 전체적으로 보고 있기 때문에 주가가 흔들려도 멘탈이 흔들릴 수가 없는 거예요. 이들은 아는 거죠. 이게 하루아침에 일어날 일이 아니라는 걸. 자, 그러면 진짜 가치 투자, 장기 투자라는 거는 도대체 무엇일까요? 요즘 우리가 투자를 결정할 때 가장 중요한 것은요, 절대로 핫한 이슈는 아니어야 되는 거잖아요. 뭐 요즘에 에이아이나 뭐 데이터 센터나 암호화폐처럼 이 뜨는 산업만 보고 들어가는 게 아니라요, 이 산업들의 이면에는 어떤 본질이 숨어 있는지, 그리고 그 회사가 앞으로 어떤 시나리오로 성장해 나갈 수 있는지 스스로가 좀 이해를 해야겠죠. 여러분들이 이 투자를 하시면서 본질을 이해해야 하는 이유는 뭐냐면요, 그렇게 해야만 장기 투자가 가능해지고요, 그리고 시장의 변동성을 이길 수가 있어요. 그래서 결국에는 여러분들이 돈을 벌 수가 있기 때문입니다. 자, 여러분, 제가 여기서부터는 잠깐 숫자에 대한 이야기를 해볼 겁니다. 이 숫자를 보면요, 이 숫자는 모두가 다 아는데 이 숫자를 실제 삶에 적용하는 사람은 거의 없어요.
우리가 어릴 때부터 보면은 우리가 왜 일 더하기 일, 이 곱하기 이 같은 이런 기본적인 수학을 전부 다 배우잖아요. 근데 제가 성인이 되어서 보니까 사실 이걸 아는 것 자체는요, 우리 삶에 별다른 영향을 주지 않더라고요. 뭐 굳이 영향을 꼽자면 제가 학창시절 때 뭐 시험 점수만 조금 올라가는 정도였겠죠. 이 한국 사람들이 대부분 다 수학을 잘하잖아요. 즉 대부분의 한국인은요, 이 숫자 자체를 다루는 능력이 세계 누구와 비교해봐도 최상위권이에요. 하지만 문제는요, 그 잘하는 숫자를 정작 자기 삶과 투자에는 제대로 적용을 하지 못한다라는 겁니다. 이 대부분의 사람들은요, 우리가 어렸을 때부터 익숙하게 배운 이 덧셈, 뺄셈, 또 곱하기 나누기 이 기술을 시험 문제 풀이용 지식으로만 사용을 하지, 이거를 부의 확장이나 투자나 이거를 복리 구조에까지 연결시키지 못하는 모습을 보게 된다는 거예요. 실제로 지금 제 주변의 한국인들도 보면요, 공부 정말 열심히 잘했고 지금 현재 좋은 직업에 돈도 굉장히 잘 버는데 투자 이야기만 하면요, 그게 뭔데? 그거 위험한 거 아니야? 난 못하겠어. 맨날 주식 차트만 볼 것 같아. 내 돈 잃으면 어떡해? 이런 생각을 하는 사람들이 있단 말이에요. 이런 사람들한테 제가 묻고 싶은 건 반대로 그럼 경제와 수학을 왜 배운 거냐는 거죠. 이 본질을 이해하려고 하질 않으니까 허투루 배우고 허투루 다 잃어버리는 겁니다. 그래서 결국 우리가 수학을 배우는 그 본질은 뭐냐면요, 이 시험 점수를 잘 받는 게 아니라 실전에 적용하기 위해서인 거예요. 제가 어른이 돼서 깨달은 건 이 수학 시험 점수보다 그 원리를 실전에 적용할 때 비로소 진짜 가치가 생긴다는 거죠. 특히 투자에서는 더 그래요. 그리고 진짜 핵심은 사실 복리인데요. 이 숫자 논리에서 가장 중요한 개념은 복리입니다. 이 일에서 백까지 가는 방법은 크게 두 가지가 있어요. 첫째는 그냥 일 더하기 일 더하기 일 더하기 일, 이 일의 노력을 백 번 반복해서 백까지 가는 방법이 있어요. 이거는요, 아주 느리고 비효율적입니다. 둘째는요, 일에서 이가 되고 이가 사가 되고 사가 팔이 되고 이런 식으로 곱하기의 형식으로 가는 거죠. 이런 방식으로 가다 보면요, 기하급수적인 성장을 맞이할 수 있게 되고요, 자산이 눈덩이처럼 불어나게 되죠. 그리고 이것이 복리의 힘이라는 것을 우리가 느끼게 되는 겁니다. 자, 이게 바로 곱셈의 개념이 투자에 들어왔을 때 어떻게 적용이 되는지를 보는 건데, 근데 제가 방금 보여드린 이 곱셈의 원리의 핵심이 뭐냐면요, 여러분, 이거는 오직 장기 투자에서만 발동이 된다는 거예요. 단기 투자하시는 분들, 그냥 핫하다는 이슈만 보고 들어가는 분들 한 번, 두 번은 맞힐 수 있습니다. 하지만 우리가 일에서 백까지 가는 이 여정 가운데서 여러분들은요, 이 일 더하기 일 더하기 일 더하기 일에 이 백 번을 노력해야 되는 이 노력을 하고 계시다는 거예요. 그래서 여기서 결론은 뭐냐면요, 장기 투자자가 결국 가장 큰 부를 만든다라는 겁니다. 결국 이 투자의 세계에서는 빠른 부자가 아니라 크게 부자가 되고 싶은 사람이 반드시 이해해야 되는 구조가 있다는 거예요. 그거는 뭐냐면 복리가 작동하는 시간이라는 거죠. 그리고 기업의 본질적인 가치를 알아야 한다는 거. 그리고 마지막으로는 장기적인 성장 곡선을 누릴 수 있어야 한다는 겁니다.
이 세 가지를 이해한 사람만이 주가의 일시적인 하락에도 멘탈이 흔들리지 않고 소수의 성공한 투자자가 될 수 있다는 겁니다. 자, 그래서 지금까지 제가 블록체인과 또 가치 투자의 관점을 살펴봤는데요. 이제는 금융 시스템이 맞닥뜨린 현실을 한번 같이 볼 거예요. 많은 분들이 하시는 첫 번째 질문이 바로 이건데요. 기존의 금융은 어떻게 변화할까? 라는 거죠. 그리고 그에 따라서 왜 비트마인이 수혜를 받는가? 라는 겁니다. 제가 최근에 가까운 지인한테 이런 질문을 받은 적이 있어요. 네가 말한 것처럼 블록체인이 이렇게 빠르고 싸고 투명한데 그러면 기존의 은행은 그냥 망하는 거 아니야? 이렇게 질문을 했었거든요. 은행의 몰락이라는 거죠. 겉으로 보면 좀 맞는 말처럼 들리기도 해요. 왜냐면 지금 벌어지는 일들을 보면요, 모든 거래가 스테이블 코인으로 이동 중에 있고요. 그리고 자산들은 토큰화가 되어서 블록체인에서 거래가 되고 있고, 또 대출과 투자 같은 부분들도요, 다 smart contract로 이동하고 있는 흐름을 보여주고 있기 때문입니다. 즉 은행이 독점하던 기능들이요, 블록체인으로 이동을 하고 있다는 거예요. 하지만 그렇다고 은행이 단순히 사라질지는 한번 자세히 들여다볼 필요가 있다고 생각을 합니다. 저는요, 그래서 지인한테 이런 질문을 받고 이에 대한 고민을 좀 해봤는데, 저는 어떤 결론에 이르렀냐면요, 은행은 몰락하는 게 아니라요, 대전환을 겪게 될 것 같다는 거예요. 그럼 이제 왜 은행은 사라지지 않는지에 대한 이유를 한번 살펴보죠. 여러분들도 다 잘 알고 계시겠지만 은행은 단순한 사업체가 아니라 수십 년간 구축된 고객에 대한 네트워크가 형성이 되어 있는 사업이에요. 그리고요, 금융 규제에 있어서 최전선이 되기도 하고요. 또 기관에 대한 신뢰도도 무시할 수가 없습니다. 그리고 국가의 시스템과 연결되어 있는 모든 인프라도 무시할 수가 없는 거예요. 그러니까 은행은 이 모든 것들을 갖춘 거대한 플랫폼입니다. 이거는요, 스타트업이나 코인 프로젝트가 하루아침에 대체할 수 있는 구조는 아닌 거라고 저는 생각을 해요. 그래서 제가 은행의 몰락이 아닌 대전환을 겪게 될 것 같다는 건 결국에 은행이 기존의 역할을 버리고 새로운 디지털 금융 시스템에 적응할 것 같다라는 거죠. 그러니까 제 말은요, 은행이 새로운 역할을 담당하게 될 것 같다라는 거예요. 자, 근데 이건 다 제 개인적인 생각인 겁니다. 그래서 그냥 참고만 하시면 될 것 같은데요. 자, 그 은행이 맡게 될 새로운 역할들이 뭐냐면요. 첫 번째로는 custody의 역할을 할 수가 있겠죠. 이거는 그냥 디지털 자산의 금고라고 생각을 하시면 됩니다. 지금은 우리가 암호화폐 투자를 하면서요, 개인들이 가지고 있는 그 지갑의 키를 잃어버리면 그 자산 자체도 끝이 나잖아요. 그래서 앞으로의 은행은요, 이 custody를 통해서 고객의 디지털 자산을 보관해주고, 그리고 그 비밀 키에 대한 관리나 보안이나 감사를 제공을 하게 되겠죠. 그리고 기관 투자자들한테 규제 기반의 안전한 보관 서비스를 제공하게 될 거다라는 겁니다. 즉 토큰화 자산의 보안 관리자가 되려고 한다는 거죠. 또 토큰화 예금도 가능할 것 같고요. 그리고 자체적인 스테이블 코인 발행도 아마 가능하지 않을까라고 생각을 합니다.
그래서 은행이 보유한 예금 자산들은 앞으로 다 토큰화가 되어서 더 빠르게 거래가 될 수도 있을 것 같고, 더 저렴한 비용으로 거래가 이동이 가능하게 될 거고, 또 더 투명하게 축적되는 구조로 아마 변화를 시도하지 않을까라는 생각을 좀 하고 있습니다. 또한 은행은 아마 그 기존의 스테이블 코인 있죠? 뭐 테더나 서클이나 아니면 향후에 나올 어떤 스테이블 코인사들과 협업을 할 수도 있지 않을까라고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즉 은행은 없어지는 게 아니라 아마 형태가 바뀌게 되지 않을까라고 생각을 한다는 거예요. 그래서 결론은요, 은행은 줄어들기는 하지만 사라지지는 않을 것 같다. 다만 역할의 재편이 일어날 것 같다라는 겁니다. 그래서 현재 금융 시스템 자체가 대체되는 게 아니라 재편이 되고 있다는 겁니다. 따라서 정리를 해보면요, 이 디지털 화폐 시대가 도래하면 도래할수록 기존의 은행은 결국에 이 예금 기반 사업이 약해질 수 있어요. 그리고 그에 따라서 대출이나 결제 같은 것들이 줄어들겠죠. 하지만 custody나 토큰화나 유통 채널로서의 재탄생을 하게 되면서, 즉 은행은요, 디지털 금융의 핵심 인프라로 아마 남지 않을까라고 생각을 해요. 따라서 현실적인 전망은요, 은행 시대가 끝나지 않고 은행의 역할은 완전하게 달라질 것이다. 자, 근데 제가 이렇게 은행을 설명드린 이유는 뭐냐면요, 이제 여기서 핵심이 나오는 건데, 이 변화의 중심에는요 무조건 이더리움이 있고요. 그리고 그에 따른 가장 큰 수혜를 볼 기업으로 당연히 비트마인이 있다라는 겁니다. 월가가 토큰화하려고 하는 이 실물 자산의 대부분은요, 이더리움의 네트워크 안에서 진행이 되고 있어요. 그러다 보니까 뭐가 중요하냐? 이더리움을 가장 많이 보유한 기업이 중요합니다. 그리고 이 이더리움을 통해서요, staking 인프라를 구축하는 기업이 중요합니다. 그리고 이 월가의 자본이 블록체인으로 이동할 때 그 핵심적인 중간다리 역할을 하는 기업이 중요합니다. 자, 이 모든 이유들의 수혜주가 바로 비트마인이 되는 거예요. 금융 시스템이 토큰화가 될수록요, 이더리움 기반으로 사업을 확장하고 있는 이 비트마인은 결국에 가장 큰 수혜를 받는 구조가 자연적으로 만들어지게 된다는 겁니다. 자, 여러분, 제가 마지막으로 여러분들께 꼭 드리고 싶은 메시지가 있는데요. 우리가 투자를 하면서 접하는 모든 정보들은 사실 다 단면적일 뿐이에요. 무슨 말이냐면, 이 금리가 인하하면 물가 안정 기대라는 호재가 되기도 하지만 동시에 시장에서는 또 다른 악재로 받아들여지기도 하고, 어떤 때는 기업의 실적이 잘 나왔는데도 막 주가는 떨어지고, 반대로 기업 실적이 엉망인데도 주가가 폭등하는 일도 시장에서 흔하게 일어납니다. 그리고 그 이유를 살펴보면 뭐 실적이 잘 나와도 가이던스가 더 중요하다, 실적이 엉망이었는데도 아, 이 기업의 비전이 너무나도 좋다, 뭐 매번 이런 이유가 만들어지는데요. 이 만들어진다는 게 포인트입니다. 항상 이 주가가 움직인 다음에 그 움직임에 맞춰서 이유가 만들어지는 느낌이 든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결국에 같은 정보라고 하더라도 이 시장이 어떻게 반응할지 예측하는 건 그냥 불가능에 가깝다라는 겁니다. 그래서 제가 제 채널에서 떠드는 저의 이야기건 아니면 다른 전문가들이 유튜브들에 나와서 말씀드리고 있는 이런 전망들이건 간에 그 모든 예측들이 정답을 맞히려는 시도일 뿐이라는 걸 좀 기억해 주시면 좋을 것 같아요.
그러니까 너무 맹신을 하지 말라는 말입니다. 대신에요, 이 각각의 단편적인 정보들을 스스로 모아서 직접 해석하고 또 직접 미래를 그려보는 연습은 반드시 하셔야 됩니다. 이 남의 view를 따라가는 게 아니라요, 여러분들의 투자 시나리오를 만들 줄 아는 사람이 되어야 한다는 거예요. 여러분들의 돈은 다 여러분들의 것이니까 이 스스로 책임지는 훈련을 반드시 하시기를 바랍니다. 자, 그래서요, 오늘은 제가 왜 비트마인에 대해 이런 관점들을 가지고 있는지 저만의 투자적 관점을 보여드렸어요. 그리고 저는 여전히 이렇게 생각을 합니다. 이 주식시장이건 내 직장생활이건 내 모든 삶에서 결국에 승리하는 사람들이 있잖아요. 이 사람들을 보면 대부분 다 낙관주의자들이에요. 그리고 이 낙관주의자들을 보면 정말 선천적으로 낙관적인 사람도 있겠지만 이 대부분의 낙관주의자들의 성향이 어떠냐면요, 이 투자를 함에 있어서 이 기업의 본질과 가치를 꿰뚫어 보려고 포기하지 않고 공부하고요, 또 묵묵히 오래 들고 가는 사람들이에요. 또 그 근거가 스스로 만들어지니까 기업이 어떠한 악재가 쏟아지던지 간에 흔들리지 않고 묵묵하게 오래 들고 갈 수 있게 되는 거예요. 그래서 시장에서 이 낙관주의자들이 이기는 경우는요, 정말 실제이기도 하고 제 개인적인 경험이기도 하고요, 역사적으로 봐도요 정말 늘 그랬습니다. 자, 그럼 오늘 영상은 여기서 마무리를 하겠고요. 오늘도 제 영상이 여러분들의 투자에 조금이나마 도움이 되셨길 바라면서 저는 다음 영상에서 인사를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오늘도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좋아요와 구독, 알림 설정까지 부탁드리겠습니다. 남은 연말 잘 보내시길 바라고요. 오늘의 이 영상이 아마 올해의 마지막 영상이 될 것 같은데 저는 이천이십육 년 새해를 맞이하고 다시 새로운 영상으로 인사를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